그럼 이제 우리는 야구 얘기로 넘어갑니까?
네.
아, 우리, 아, 저 다 알아요? 하나, 민, 민부기는 그래도 진짜 좀,
또 있어? 이거 다, 다 다룰 수 있어?
아, 민부기는
저는
네.
그래도
아.
민, 저는 별명을 또 지어줘서 민엽기라고.
네.
네.
<laughs>
이분은, 아, 좀 엽기적이에요.
네. 지금 대구 경북에 현재까지 재작년 기준으로 자유한국당 정치인들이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예.
음.
갑질을 하, 하고 이게 대구 경북 아닙니까? 이제 자유한국당으로 모자라가지고 민주당 의원들까지 대구 경북에서 지금 개판을 치면 어떡하냐고.
우리가,
민부기, 민부기, 예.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예언을 좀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지난 그, 어,
네.
우리가, 어, 지방선거, 예.
지, 지방선거 때 분명히 이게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을 것이다.
네.
음.
저희가 뉴스밑장 하기 전에도 저랑 이창원 대표님은 대구 씨비에스에서 방송을 했었잖아요. 그때 지방선거 결산하면서 그런 얘기 했었어요.
예.
민주당 준비가 안 된 건 맞지 않느냐. 그리고 함량 미달의 의원이 저렇게까지 표현 안 했지만 됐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천용길 편집장은 더 잘 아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빨리 민주당이 정권 초기였고 이겼을 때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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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이 투자를 많이 해서 어, 지금의 이 당원들뿐만이 아니라 외연을 확장을 해서 지역사회에 보다 많은 어떤 그 세력들을 만들어야 이런 것들이 내부에서 정화도 되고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 다음에 발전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했는데
네.
음.
전혀 안 하는 것 같아.
네. 그래서 제가 요즘 드는 생각은 제가 민주당 이 대구시당 당직자와 만나서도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민주당 대구시당에서는 지침을 내려라.
음.
민주당 소속 기초의원과 광역의원들은 앞으로 다음 지방선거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걸로.
진짜 뭐 입을 떼면 사고고 에스엔에스 사고도 자유한국당보다 민주당 의원들이 더 많이 나요.
일단
자유한국당은 에스엔에스 사고 안 납니다.
안 하거든.
네.
아, 해 그래도.
하는데
예.
음.
여기에 뭐 욕설이나
아, 아, 아.
아, 그런 거 안 하지.
비하하거나 이런 걸 하지 않아요.
맨날 지역 행사
음.
어.
그렇지. 그런 것만 쓰지.
다니고 사진 찍고 오늘 어디 어디 경로당에 갔습니다. 이런 거 올리거든.
네.
백이찬한테 친구를 끊겨버린 내가 이제 <laughs> 친구를 내가 끊겨봤거든. 다 관리한다니까 그 사람들은.
예.
아, 저는 아직 친구입니다.
아, 좋겠다.
그리고 예.
나는, 나는 그 사회적 경제 그 뭐야 기자회견 하고 바로 끊겨버렸어요.
아, 되기도 구청장 되기도 전에.
<laughs> 되기도 전에 친구였는데.
어. <laughs> 떡잎부터 알아봤네. 아니, 음.
민, 민북이란 사람이
네.
그 민부기 전에 내가 한 명 얘기할게요.
민부기 어 어.
구미 지역에 경북 도의원 김준열 도의원 이거 좀 됐는데 내가 이걸 까준다는 걸 늦어가지고 내가 음.
네.
한번 까고 지나가려고. 이 사람은 되게 국제정치에 관심이 많은가 봐요. 아, 아, 국, 아, 국제가 아니구나.
아, 독도 독.
독, 어, 그 민주당의 경북 도의원, 구미 지역 도의원이 간도하고 대마도가 한국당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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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네. 다음 지방선거 때 대마 도의원으로 출마하십시오.
음.
네. <laughs>
아, 정말 충격받았던 거는 그걸 민주당 도의원이 오 분 발언을 했고 도의회에서 공식 발언을 했고 이걸 민주당 구미 지역에 있는 시의원들이 의원님 너무 멋집니다 라고 링크를 또 해놨더라고요.
네. 네. 간도 대마도?
네, 간도 대마도를.
아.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개혁 정당이 아니고 무슨 팽창적 민족주의 정당이 돼가지고 뭐냐고 이게.
아니, 안 그래도 지금, 어, 중, 중국과 미국 사이에 끼어, 끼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외교적으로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이 이야기가, 어, 중국 쪽에 제대로 흘러 들어가게 되면
<laughs> 네. 국뽕당이 됐어. 국뽕당. 네. 네. 음. 그렇죠. 네. 네. 중국과 일본을 모두 자극시키는 얘기지.
그러니까요.
네.
아.
자, 그 이런 사람들은 제가 녹음했던 호그와트 팟빵의 한국 위기, 아 뭐야, 한국 외교의 대위기 오백 원 결제하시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민부기 의원으로 한번 가보죠.
네.
부기우기,
아, 이분 진짜 대단하신
아,
부기우기.
분이에요.
대단합니다. 이분이, 어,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제가 뉴스밑장에서 언급했던 거는 서구 의회에도 샤워실을 설치해달라.
네, 네, 네.
그러니까 대구 서구 의원입니다. 대구 서구 의원.
네, 네,
음,
그리고 이분이 출마를 몇 번 하셨어요.
네.
이전에.
예전에도,
이번에 되기 전에.
국민참여당으로 출마를 했었습니다.
네. 원래는 택시 운전하고 그래 하고 뭐 이, 이런저런 예, 어,
택시 운전도 하고 뭐 이것저것. 네.
음,
경력이 아주 있으시고, 음, 그래서 지역 사회에서 출마를 몇 번 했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한 이력을 가진 어떤 서민 정치인으로
네. 음.
네,
네.
이렇게 입성을 하게 된 거죠.
음,
음. 그 민주당에서도 이게 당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니까 또 서구에는 민주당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음. 그렇죠. 대구 서구는.
네.
네.
음.
그래서
서구가 대구에서도 상대적으로 보수적인 지역입니다.
가장 보수적입니다.
네. 네.
김부겸 의원이 시장에 나왔을 때 가장 적은 득표를 했던
음.
음,
그리고 강은희 대구교육감이 가장
지역구죠.
높은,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던 곳이고요.
높은 득표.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의 서구에는 어, 후보도 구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네.
근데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으니까 민부기 서구 의원이 공천을 받았고 당선되고 들어가서 지금 보였던 행보가 최근에 갈등이 빚어지게 된 게 공무원들을 불러다 놓고 이렇게 막 질의하고 훈계하고 그것까지는 할 수 있는 일이죠.
할 수 있는 일이지. 네.
근데 그걸 페이스북 라이브로 생중계를 하고 있었고 이 공무원들에게 동의를 구하지 않고 마치 이 공무원들에게 소리치고 질의하고 하는 게 자신의 예, 예,
그렇죠. 이 질의는 여러분 그 보, 본회의장에서 질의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의원 사무실에서
예, 자기 의원 사무실로 네,
음, 불러서.
어, 불러서.
불러다가 예.
네.
네.
근데 이 와중에도 그러니까 과장 오라 그래, 뭐, 어, 팀장 오라고 그래, 이런 게 잦아서 이 공무원들이 한 일 년 정도 참고 있다가 이게 너무 심각하다, 너무 오래 참았다, 게다가 이걸 라이브로 생중계하고 있다.
음. 네. 너무 오래 참았네. 너무 오래 참았어.
아, 둘이 카, 그, 라이브 생중계하고 싶으면 그냥 영상 통화해.
네.
그걸 왜 라이브로 해?
네.
아니, 그러니까 의회 안에서 상임위나 본회의에서 공무원과 질의응답하는 거잖아요. 토론하고 싸울 수 있잖아.
네.
그거 보여주면 되잖아.
음.
그거는 의회에서 녹화도 하고 생중계도 많이 해요.
그렇죠.
예, 그걸 화면을 떠서 나중에 뭐 온라인 영상 보고 이런 거 하면 되잖아.
당연하죠. 네, 네.
네.
근데 페북 라이브였나요?
네, 페북 라이브.
페북 라이브, 페북 라이브를 가동시켜 놓고 의원이 공무원을 불러, 자기 사무실로 불러내서 질책하는 장면을 생중계했다.
자기 페북, 자기 페북 라이브로.
네.
그거는
응징 취재냐?
옆에 있는, 옆에 있는 공무원은 다, 옆에 있는 공무원은 당연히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백은종이냐?
네.
아, 뭐 그것도 몰래 촬영한 거야?
몰라요.
네.
더 찌질하다. 대놓고 당신 여기 시민들이 보고 있어! 이것도 아니었다고?
몇 편은 그렇게 또 했어요.
뭐, 뭘까요, 뭘까? 아, 몇 편, 몇 편은 그렇게 했고, 대놓고 했고, 어.
그 몇, 예, 몇 편은 그렇게 했고 또 몇 편은 또 약간 몰카처럼 해서 이렇게 옆에 세워다 놓고 본인, 본인은 자세히 나오고 이 공무원은 슬쩍 나오게끔.
음. 네. 네.
그러니까 올려놓은 영상이 너무 많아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그렇게 할 거면 다른 사람 그냥 자기 지지자 불러가지고 살짝 가리게 해서 공무원한테 뭐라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찍는 게 낫겠다.
네.
아유, 진짜.
그래서 이 서구청의 공무원들이 네, 사과 요구를 했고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에도 당 차원에서 사과 조치 이 요구를 했는데 이게 이행이 되지 않았고 결국 민부기 의원이 갑자기 어느 정도 선에서 이 공무원들이 국민권익위에다가 신고를 하고 난 이후에 사과문을 발표하기는
아유, 내가 진짜. 네. 네. 음. 네.
네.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또 다른 사건이
또, 또 있어요?
아, 요거는,
요거는
어, 어.
요거는 불법 행위가 있어가지고 범죄 행위라서.
네, 네.
어, 더 심한 게 나온 거예요?
어, 어.
아, 요거는 진짜 이야, 이런 어, 기발한 생각을 어, 민부기
그 기발해요. 기발해.
뭘 했길래?
의원이 어, 자녀가 있는데 자기 자녀가 다니고 있는 초등학교에 천이백만 원짜리 환기창,
음. 네.
음.
환기창?
네, 환기가 될 수 있는 창문,
음.
음.
네, 환기창을 설치를 하는데 이걸 어떻게 설치를 했냐?
음. 네.
민간업자에게 요청을 해서 이 민간업자가 기부 체납하는 형태로 학교에다가 본인 자녀가 있는 학교에다가
네.
네.
이걸 설치하게 되는데 기부 체납하게 되면 기부 체납 절차를 거쳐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이걸 거치지 않고 신고하지 않고 그냥 자기 아들이 있는 학교에만 오로지 서구에 있는 모든 학교가 아니라
네. 음. 음. 네.
그걸 찍어가지고, 어.
자기 아들, 어, 곧 찍어서 여기에 환기창을 설치해라 라고 해서 설치가 됐고 이게 알려지게 되면서 어, 사실 이, 이렇게 되면 여러 가지 좀 기부 체납 관련한 법률도 위반한 거고, 어,
아. 음. 음.
검찰에 일단 수사 들어갔고, 예.
수사가 들어갔죠. 예.
그렇죠. 네.
기소, 기소 안 됐나요, 아직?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이거는 예, 선거법에도 적용 대상이 될 걸로 보입니다.
예. 아마 선거법, 예, 적용될 거예요.
그러니까 기부행위 그 특정한 데를 친 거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 저는 올해 들어서 정말 너무 화가 나는 게 올 초에 손혜원 의원 논란부터 해서 저는 그, 그 투기라고는 안 봐요. 안 보는데 이해충돌이라고 지적을 했거든요. 뭔 얘긴지 못 알아먹어.
네.
뭐 이러니까 자유한국당이 잘못하면 뭐라고 그러고 민주당 잘못하면 뭐 이게 뭔 잘못이냐 이러는데 이런 거에 대한 숙지가 사회적으로 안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자칭 개혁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음.
민부기 의원이 진정한 공직자면 뭐가 필요, 환기창이요?
네. 환기창.
그게 필요하면 자기네 아들 그 장소에 다는 게 아니라 정책화했었어야죠.
음.
네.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해서 사실 구의원은 교육정책에 직접 손을 댈 수는 없습니다.
네.
교육이 교육청 사무이기 때문에. 근데 예를 들면은 그 교육경비 보조금이라는 게 있어요. 각 지자체에. 그것은 지자체가 교육청이 아닌 지자체가 학교라든지 교육 쪽에 예산을 지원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게 지자체별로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전체 그 세입의 그 뭐 세수입, 전체 세수입의 몇 프로를 교육 경비 보조금에 쓴다 이런 조례에 따라서 어 일 년에 몇십억이든 뭐 백억이 넘든 간에 그런 규모의 돈을 학교에 뭘 공사를 한다든지 준비물 구입비에 지원한다든지 이런 것들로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걸 통해서 사이드 교육 지원 기능을 통해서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도입하려고 시도를 하든지 아니면 한 명의 학부모이자 시민으로서 교육청에 직접 대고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그 도의원, 그러니까 여기는 대구시니까
음. 그렇지.
네.
교육청은 대구시의원들이 다루잖아요.
네.
당이 있잖아.
음.
본인 소속 정당이 있으면 대구시의원한테 가서 아 의원 보니까 이런 문제가 있던데 당신이 교육청 담당 그 시의원이니까 이걸 좀 정책화 해달라 이렇게 다뤄도 되고 아니면 민주당 차원에서 학교에 무슨 무슨 시설들이 환기창 말고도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야.
네.
부족한 게. 그 의제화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자기네 아들 있는 데만 딱 달고. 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엄밀하게 보면 기부 체납이 아니고 학교의 무상 기부,
그렇죠.
음.
음, 한 거지.
선거법 위반입니다.
선거법 위반이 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이거는.
예. 네.
네.
그 학교는 또 자기 지역구에 있는 학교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죠?
네.
그러면 자기 지역구 아닌 학교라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예전에 제가 구미의 광평초등학교라는 데를 나왔는데 한국일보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엔아이인가 뭐 있잖아요. 뭐 신문으로 교육하는 거.
아, 예, 예. News Information Education인가 그럴 거예요.
네네.
예.
그래서 뭐 자기 모교나 이런 데다 기, 이렇게 좀 지원을 해달라. 그러니까 내가 돈 내고 학생들이 받아볼 수 있도록 뭐 약간 도와주고 싶은 생각 나는데 어, 그래서 난 초등학교는 제 지역구가 아니었기 때문에 초등학교 쪽으로 하기로 생각을 일단 해놨어요. 근데 어, 선관위에 물어보니까 당신 지역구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그 학교에 누군가가 교사든 학부모든 누군가 연고가 자, 당신 지역구하고 얽혀 있다면 그것도 포함된다고.
음.
그러니까 지역구 아니라도 예, 기부행위 금지를 위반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어, 어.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 제가 늘 뭐 우리 이야기하는 게 있잖아요. 기초의회 무용론, 지방의회
음.
맨날 무용해.
무용론 또 나와 또.
<laughs> 맨날 예, 얼쑤 맨날 무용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게 우물에 독약 푸는 행위예요.
음.
이런 부분들이 혼자 죽는 게 아니라 같이 다 죽게 돼 있어.
음. 그러니까 의원 누가 잘못을 하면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기초의원들 뭐 이 광역의원들도 똑같은 우리 주민 시민의 대표잖아요.
네, 네.
음.
그런 의식이 정말 깊게 함양이 돼야 되고, 문제는 이런 거를 컨트롤하는 게 정당이거든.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역에서도 정당 정치가 돌아가줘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정당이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다라는 게 이런 데서 보이는 거야.
음.
네. 그 대구 시민들은 민주당 의원들이 예전보다 많이 지방의회에 입성하면서 또 다른 정치를 보여주겠지, 대변되지 못한 시민들을 대변해주겠지 기대감들이 있었을 텐데 지금 몇몇 의원들의 모습을 보면 제이의 자유한국당.
네. 음. 음.
예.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해야 돼요. 그 보면
<laughs> 이러면 안 돼. 이게 무용론이잖아. 이게 무용론이잖아.
어, 어, 그러니까 대구와 경북에서 좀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민주당 소속 지방의원들 보면 기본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이 의원들이 뭔가 이렇게 적극적인 사람들이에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어,
하고잡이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단시간 내에 내가 이만큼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하는 의원들이
음.
음.
이런 무리를 좀 일으키지. 단적인 예로 어, 우리 초청을 했었던 그 대구시의 시의회의 김동식
네네네.
네.
의원이나 예, 경북도의회 임미애 의원 같은 경우는 예, 보면 이게 본인이 막 적극적으로 드러나는 걸 어, 막 굳이 애를 쓰지 않아요.
열심히 하고 계시죠. 임미애 의원 아주 훌륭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만큼을 나 하고 있습니다라고 티를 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사 년 전체 의정 중에
네. 음. 음.
음, 음.
요 시기에는 어떤 걸 하고, 그러니까 이런,
네.
그 실력이지. 음.
네, 이런 걸 봤을 때 일단은 조금 조자 안 치는 게 중요하다. 뭘 하려고 하는 걸 <laughs> 가슴 속에서 올라오는 내 마음속의 작은 악마를 닫아놔야 돼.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정치가 왜 그러냐면 정치가 한풀이가 되면 그렇게 돼요.
작은 악마가 아니야.
음.
그러니까 한이 있으면 그렇게 되거든.
음.
그러니까 정치는 한풀이가 아니에요. 정치야말로 정말 전문적인 그런 직업 중에 하나거든.
아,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잘못한 게 많아요. 그러니까 지방의원들이 국회의원 하는 거 보고 배우게 돼 있거든요.
음.
근데 국회의원들이 튀려고 하는 이상한 짓거리들,
맞아.
음.
예? 김진태 봐봐. 국감장에 작년이죠. 그 고양이를 왜 갖고 오냐고, 씨. 벵골 고양이를. 퓨마 얘기하면서 고양이를 왜 갖고 오냐고, 철창에 넣어서. 그리고 민주당이, 그 민주당 의원들도 치려고 좀 무리수 많이 두잖아. 몇 명 보면.
음. 그렇죠.
그런 거 보고, 근데 그 중에 몇 명 의원은 스타거든.
음.
그럼 자기도 그렇게 하면 되는 줄 알고.
음.
이러다가 망신을 당하는 거거든. 근데 정치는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투명해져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의원이 자주 보이면 좋고 미디어 정치 이런 얘기 하지만 정치는 눈에 남들이 안 보는 데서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공무원하고 대화를 해도 뭐 생중계라고 이게 아니라 공무원을 자기 방에 불러서 얘기한다는 거는 어느 정도의 비밀된 공간인데 거기서 남들이 보는 데서 주고받을 수 없는 허심탄회한 대화라든지 협상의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치는 비공개적으로 하는 것과 공개적으로 하는 것이 맞물려 돌아가는 거예요. 공개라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어.
그리고 특히 이제 기초나 이제 지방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어, 공무원들 사회에서 굉장히 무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행동을 하면.
음. 음.
그렇지. 그렇게 행동하니까 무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행동을 하면 공무원들 다 시험 봐가 들어온 사람들이고 짬밥이 있잖아.
어. 네네. 네.
<laughs> 그 행정 짬밥이란 게 있잖아.
네.
그게 이제 어그, 어그러지면 백이철처럼 그렇게 가는 건데 그렇지 않고 합리적인 공무원들 되게 많거든.
어.
음. 앞에서 예예해도 뒤에 가면 졸라 씹어.
예. 예.
공무원들 네. 만나보면 하는 얘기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의원들 씹는 이야기예요.
맞아요.
얼마나 씹고 다니는데.
근데 공무원이 보수 의원이라고 안 씹고 진보라고 씹고 아니에요. 오히려 거꾸로인 경우가 더 많아.
그러니까
음.
예.
공무원들이
민주당 의원이 씹었다면 자기가 잘못한 거지.
조금만 조금만 이 어긋나고 잘 모른다.
네.
아, 의원이 잘 모른다 이러면 그 그냥 무시당하기 일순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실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 실력을 키우는 방법을 도와주는 게 또 정당이야.
네.
음.
그러니까 일을 하라고 정당이.
근데 실력도 실력인데 기본적인 눈치가 없는 게,
민주당 뭐 하는지 모르겠어 진짜.
네.
내가 얘기해야겠네 이거. 뭐야, 전에 저희가 구미시의회에 욕설 의원 다룬 적이 있었죠.
네.
신문식 의원이라고.
음.
욕설 의원으로 다뤄졌으면 반성을 해야지. 자기가 얼마나 열심히 해갖고 무슨 일을 했는지 알리고 싶다면서 여기 나오고 싶다고. 정신 차리세요. <laughs> 욕설로 유명해지셨는데 갑자기 주인공으로 서려고 그래. 어허 진짜 내가 진짜. <laughs>